번에 걸쳐서 계속 나오고 있죠. 치환을 통한 2차 함수 구하기. 어떻게 치환할까요? 여기를 t라고 치환할까요? Y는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7이 되는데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1이 t인 거죠. 그러면 이 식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5가 되면서 x가 1일 때 maximum 값 4, x가 0일 때 minimum 값 1을 갖게 되죠. 그래서 t의 범위가 1 이상 4 이하. 자, 그럼 여기 이제 t가 1 이상 4 이하에서 또 t에 대한 방정식을 더 만들어 주겠죠. 아, 여기가 마이너스가 없네요. 마이너스 없고요. t제곱이네요. 그러면 이 식은 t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3 되면서 t가 4일 때 maximum 7, t가 2일 때 minimum 3을 가집니다. 그래서 7 빼기 3 하면 4가 되겠죠. 이 그래프는 xt가 2이고 범위가 1에서부터 4까지 다루고 있는 거니까요. 2,3 그래프가 이렇게라고 했을 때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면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때가 최소, 이때가 최대.